시국선언을 반대하는 신자들을 위하여. 박문수 프란치스코 정의평화위원회 위원. 1. 천주교 정의구현 전국사제단 이하 사제단이 매주 전국 교구를 돌며 각 교구 정평위와 함께 시국미사를 거행하고 있다. 이에 동의하는 신자들도 많지만 반대하는 신자들도 적지 않다. 특히 반대하는 신자들은 시국이 어수선하고 대통령 자질이 크게 모자라는 건 맞지만 퇴진은 과하지 않은가? 법치주의 국가에서 합법적 선거로 당선된 대통령을 큰 과오가 없는데 물러나라고 하는 것이 맞는가? 고 묻는다. 그러면서 사제단이 늘 반대를 위한 반대를 하더니 드디어 또 나섰다고 비난의 목소리를 높이고 있다. 이들 가운데 일부는 사제단을 종북, 빨갱이로까지 몰고 있다. 2. 나는 이런 분들을 위해 두 편의 글을 인용해 보려 한다. 글을 읽으시면서 먼저 이 글이 언제 누가 쓴 것인지 맞춰보시면 좋겠다. 둘째로 글이 전달하고자 하는 의도도 정확히 이해하시면 더욱 좋겠다. 저자와 글 제목은 각 글 맨 뒤 작은 글씨로 쓰여 있으니 확인하시라. 첫째 편. 어찌된 셈인지 우리나라에서는 이상하게도 억압받고 고통받고 소외된 사람들을 도와주기 위하여 일을 하면 그런 사람을 빨갱이라 하는 사람들이 있다. 한심한 일이다. 이런 사람들의 말대로 하면 교황님들도 빨갱이일 것이다. 그러나 교황님들이 빨갱이가 아닌 것은 너무나 확실한 일이다. 그러면 왜 이 나라에서는 이런 어처구니 없는 말을 하는 사람들이 있을까? 가난한 사람, 억압받는 사람, 비천한 사람 또는 소외된 사람들은 대개가 권력을 가진 자들의 부정, 부패, 독점, 횡포에 의하여 인간의 기본권을 빼앗기고 유린당하는 희생자들이다. 그래서 결국 이런 사람들을 도와주기 위해 일한다는 것은 필연적으로 권력을 가지고 인간을 억압하는 자들을 상대로 싸울 수밖에 없음을 의미한다. 그러면 권력을 가지고 인간을 억압하며 부패를 일삼는 자들은 자기들의 아픈 점을 찌르며 자기들을 반대하는 사람들을 이 세상에서 제일 나쁜 사람의 탈을 뒤집어 씌워 세상 사람들이 그들을 미워하도록 해야 자기들의 불의를 변명할 수 있고 자기들이 살아남을 수 있기 때문에 그들을 빨갱이라 한다. 이는 우리나라에서 빨갱이는 이 세상에서 가장 나쁜 사람이라 해방 후부터 지금까지 수십여 년 동안 매일 가르치고 선전해 왔기 때문에 일반 사람들은 빨갱이라 하면 덮어놓고 나쁜 사람인 줄 알고 있기 때문이다.
그러나 빨갱이는 빨갱이이기 때문에 덮어놓고 나쁜 것이 아니다. 빨갱이가 나쁜 것은 무자비한 독재로서 자기들의 권력을 유지하기 위하여 많은 사람들을 가난하게 하고 고통받게 하고 비천하게 하며 조물주를 부인하고 양심의 자유를 부인하며 인권을 유린하기 때문인 것이다. 그래서 교회도 이런 이유 때문에 공산주의를 절대로 반대할 수밖에 없다. 동시에 민주주의라는 간판을 들고 있는 사람들이라도 공산주의자들처럼 백성을 억압하며 가난하게 하고 비천하게 하는 독재자 행세를 할 때는 교회가 그들을 반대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하면 빨갱이가 코앞에 있는데 어떻게 독재를 안 할 수 있느냐 하는 사람이 있을지 모르나 빨갱이를 막기 위하여 빨갱이가 되어야 한다면 빨갱이를 막을 이유가 어디에 있는지 이해할 수 없다. 권력의 부패와 인간의 기본권을 유린하며 인간에게 어떤 모양으로든 고통을 주는 행위는 어떤 이유에서 누가 하든 그 자체가 나쁘기 때문에 교회는 반대할 수밖에 없다. 민주주의라는 이름을 가지면 백성을 억압해도 괜찮다는 이론은 있을 수 없다. 빨갱이 나라에서도 다 민주주의라는 이름을 붙이고 있다. 그들도 민주주의라는 이름을 붙임으로 자기들의 비행을 은폐하려는 모양이지만 그것은 거짓말이다. 우리 가톨릭 교회의 지도자들은 이것을 좀 알아야 하겠다. 지학순 주교, 한국 교회의 지도자들에게 드리는 글, 1971년 11월. 둘째 편. 교회가 사회 문제에 대하여 그 기본적인 자세를 명백히 하였음에도 가끔 사회악을 추방하는 일을 실천하는 문제를 놓고 일부 교회에서 신자와 성직자들이 애매한 태도를 보이는 것이 사실이다. 어떤 사람은, 성직자는 이런 문제에 대해 아주 점잖게 신중론을 편다. 교회가 쓸데없이 정치 권력과 대립할 필요가 없다고 한다. 교회가 정치 권력과 대립해선 안 된다는 것은 누구나 아는 일이다. 그러나 정치 권력이 분명 불의와 부정을 자행하고 인권을 유린할 때는 그대로 앉아 신중론만 펴고 있을 수 없다. 만일 이런 경우 신중론을 펴고 앉아 있다면 이는 분명 교회를 배신하는 일이 될 수밖에 없다. 가끔 우리는 종교, 교회가 정치에 참여해선 안 된다는 말도 듣는다. 너무나 지당한 말이다. 그러나 종교가 정치에 참여하는 일과 종교가 사회에 참여하는 일과 분별하지 못하고 종교는 교회 안에서 기도나 하지 왜 사회 일에 관여하려 하느냐고 자못 고자세로 종교, 교회의 사회 참여를 비난하는 이들을 볼 수 있다. 이는 종교의 기본 개념도 갖지 못한 얼마나 무식한 사람들의 태도인가.
종교가 정권을 담당하는 일을 해선 안 되겠지만 종교가 사회의 모든 악을 몰아내고 올바른 사회를 건설하기 위해 잘못된 정책 시정을 촉구하며 정치 체제를 감독하고 올바른 시책을 제시하는 일은 종교, 교회의 당연한 의무 중 하나다. 지금 우리나라에서는 소위 모자보호법, 보건법 개정이라 해서 유산을 마음대로 하도록 하는 법을 만들려 하고 있다. 여기에 대해서는 우리 가톨릭 지도자들이 한결같이 반대하며 교회의 정통 정신을 따라야 한다며 크게 소리쳐 외치고 있다. 참 당연한 일이다. 그런데 현재 세상에서 태어나 살고 있는 사람이 인권 유린을 당하는 문제에 대해선 별로 관심이 없다. 왜? 똑같이 인간 생존권 침해에 관한 문제인데 유산이면 펄쩍 뛰면서 이미 장성한 사람이 자기 하나뿐 아니라 자기 식구들까지 살 수 없도록 생존권 침해를 당하는 데 대해서는 무감각할까? 교회가 정치 권력과 대립해선 안 된다고 신중론을 펴는 사람들 중에는 종교인들이 정치 권력과 야합하여 무조건 정권을 지지하며 정치 권력의 손발 노릇을 하는 것은 종교의 정치 참여가 아니고 종교인이 정치 권력에 잘못하는 일들을 비판하고 시정을 촉구하는 일은 종교가 정치에 참여한다고 비난하고 있으니 참 알아들을 수 없다. 이런 사람들은 어디에 기준을 두고 종교와 정치 문제를 말하고 있는지 알고 싶다. 종교가 모든 권력을 두 손에 가득 거머쥐고 마구 휘두르는 정치 권력과 싸워야 하는 것은 참으로 괴로운 일이 아닐 수 없고 또 많은 사람들이 피해를 받는 것이 사실이다. 그러나 말 못하는 사람들의 입이 되어야 하고 억눌린 사람들의 해방자가 되어야 하는 진리의 교회는 괴롭더라도 싸워야 할 때 싸워야 한다. 이것이 교회의 사명이다. 지학순, 정치적 사회적 사건에 대한 비판자로서의 교회, 1971년. 3. 이 두 편의 글은 반세기 전의 것이다. 아마 독자 대부분은 내용에서 시차가 거의 느껴지지 않아 놀라셨을 터이다. 필자도 그랬다. 몇몇 단어는 필자가 요즘 독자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 뜻을 다치지 않는 범위 안에서 풀어 다듬었음을 밝힌다. 반세기가 지났음에도 우리 사회, 교회에서 사회 참여를 하는 이들과 반대하는 이들의 신학, 주장은 한결같다. 그리스도교 역사 내내 있었던 일이니 그리 놀랄 일은 아니다. 다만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 사회 참여 신학은 당대 교회 안에서 환영받지 못했으나 역사에서 늘 승리했다는 점이다. 반면 사회 참여를 반대하며 정권을 지지하고 정치 권력의 손발 노릇을 자임한 교회와 개인은 역사의 심판을 받았다. 둘 사이에서 중립을 자처하며 결국 기득권 편을 들었던 신자들은 기회주의자라는 평가를 들었다.
그러면 우리 독자들은 어떤 입장에 서서 어떤 실천을 하실 것인가? 4. 대통령 개인이나 수권정당이 국민 다수 의사를 거슬러 한 국가의 운명을 좌우할 수 있는 선택을 하는 일. 더욱이 그 선택이 국가의 미래를 심각하게 위협하는 일이라면 이는 국민이 위임한 권력을 회수할 수 있는 조건이 된다. 이들이 스스로 물러날 리 만무하니 국민들 스스로 주권자의 권리를 행사할 수밖에. 또한 교회는 믿음으로 사는 곳이니 시국 미사로나마 소박하게 우리의 의사를 표현할 밖에. 부디 이렇게나마 현 정권의 위험한 폭주를 막을 수 있기를 소망한다.